후백제 수도 완산주 이야기. 서기 구백 년 견훤은 백제의 부흥을 꿈꾸며 전라도 완산주를 자신의 도읍으로 삼았습니다. 완산주는 산과 강으로 자연이 둘러싸인 천혜의 요새였고 백성들의 삶과 왕권이 함께 숨쉬는 곳이었습니다. 왕궁은 도성 한가운데 자리했으며 왕과 신하들은 국정을 논하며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궁성 주변에는 관청과 사찰, 그리고 시장이 형성되어 백성들이 모여 살았습니다. 불교는 국교처럼 숭상되어 사찰과 불전이 곳곳에 세워졌고 견훤은 불교의 힘으로 왕권을 강화하고자 했습니다. 완산성은 목책과 흙으로 쌓인 성곽이었으며 전주천과 완산공산이라는 자연 방어선이 도시를 감싸 보호했습니다. 농업과 공예가 발달해 백성들은 논에서 쌀을 가꾸고 도자기와 한지, 직물 같은 전통 기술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완산의 평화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고려의 왕건이 점차 세력을 키우고 북쪽에서 전주를 향해 군대를 진군시키자 견훤은 마지막까지 완산을 지키려 애썼습니다. 결국 구백삼십육 년 후백제는 고려에 의해 멸망하지만 완산은 여전히 한반도 역사에서 중요한 중심지로 남아 그 이후 고려와 조선 시대에도 번성했습니다.